남자들이 여자에게 진심으로 호감을 느낄 때는 그 감정은 말보다도 행동에서 먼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평소엔 아무렇지 않게 넘기던 시선도 좋아하는 여자와 눈이 마주치는 그 순간엔 어쩐지 숨이 턱 막히는 것 같고, 그녀가 활짝 웃기라도 하면 크게 가슴이 두근거리죠. 특히 예상치 못한 스킨십은 가볍게 어깨나 팔을 스치듯 닿는 그 순간에는 그 짧은 접촉이 하루 종일 마음속에 맴돌기도 해요. 머리를 묶다가 드러난 목선, 조용한 순간에 문득 느껴지는 향기. 이런 모든 요소들이 남자의 마음에 은근하게 스며들며 설렘을 자극하죠. 그런 감정이 행동으로 바뀌게 되는 시점. 바로 그때부터 남자들은 조금씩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말로는 하지 않아도 눈빛, 리액션, 작은 질문 하나에 진심이 담기게 되는 거예요. 오늘은 남자가 진짜로 여자에게 마음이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하게 되는 특징적인 행동들과 그 안에 담긴 감정의 흐름을 하나씩 풀어보려고 해요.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을 떠올리며 오늘의 이야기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실 남자들이 호감이 있을 때 당연히 적극적으로 표현할 것 같지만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아요. 분명히 마음은 있지만 말로 드러내지 못하고 행동도 조심스러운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특히 요즘은 감정 표현에 익숙하지 않은 남자들이 늘어나면서 호감을 품고도 섣불리 다가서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심리학적으로도 남성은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여성보다 강하게 작용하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다가 받아들여지지 않을까봐 상처받을 가능성을 미리 차단하려는 본능이 있는 거죠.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남자도 상처받는 것이 두렵다는 거예요. 자신의 마음을 드러냈을 때 여자가 받아주지 않을 것 같거나 오해할 수도 있다는 걱정이 들게 되면 애써 감정을 눌러버리거나 표현하지 않고 넘어가려는 경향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확신이 없을 땐 차라리 아무 말도 하지 않거나 관심이 없는 척 행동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이건 남자가 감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감정이 있으니까 더 조심스러워지는 심리에서 비롯된 행동이에요. 마음이 깊을수록 표현은 더 신중해지고 그래서 오히려 모호한 태도로